신청권자가 배당을 받을 금액이 없을 경우 기각이 되는데, 옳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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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은 말이죠. 이런 경우는 어떤 식으로 경매가 진행되는지. 이게 사건 번호잖아, 그죠?
두 개가 예, 예,
그치? 어, 하나 더 있죠? 이공이 타경 칠오칠육삼 이 사건은 채권자가 아까 봤던 것처럼 개인이었어. 그죠? 후순위권자였잖아요.
음, 예,
맞나요? 근데 그럼 요 사건은 누가 신청한 건가를 봐야 돼. 저 새마을금고 그리고 개인 박모씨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지금 선순위가 금액이 꽤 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배당을 못 받을 것 같은데 그러면 기각되지 않느냐 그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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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원래 먼저 경매를 신청한 박모 씨는 진짜 배당을 일 원 하나 못 받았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음, 예, 음.
왜? 후순위니까. 어, 후순위에 있는 사람이니까.
아, 그러다 보니, 음,
그러면 이 사건은 그냥 기각이 돼서 끝나버리는 게 맞아요.
예,
그런데 경매가 지금 하나가 아니잖아.
음,
또 하나의 경매 사건이 접수가 됐잖아요.
예,
누구? 선순위에 있는 게.
예,
그러면 얘는 이 상가가 진짜 빵원에 낙찰이 되지 않는 이상 배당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이 사건은 진행이 될 거잖아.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은 기각이 되지 않는다.
어, 저 근저당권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 사건은 정상적으로 매각 처리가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예, 음, 어,
아시겠죠? 중복 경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만약에 이 새마을금고가 경매를 신청하지 않았다라면, 아니지, 무조건 기각이라기보다는 이 사람이 배당을 못 받을 경우에, 그렇죠.
기각되죠.
이 후순위권자인 박모씨의 사건은 기각이 된다 하더라도 이 사건은 새마을금고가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경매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음,
임의 경매가 성립을, 성립을 하려면 무조건 근저당 설정이 돼 있어야만 해요.
음, 예,
그죠? 근데 지금 새마을금고잖아. 근데 근저당권자 중에 지금 새마을금고가 있나요?
없어요.
없죠.
예,
근데 얘는 어떻게 임의경매를 넣은 거야? 근저당도 없는데? 이 새마을금고가 너무 수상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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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체 얘는 근저당이 어디 있어? 그죠? 이럴 때는 등기부등본을 봐야 돼요. 여기는 지금 경매 사건지, 이 유료 정보지에서 정리해준 등기부 현황이잖아요.
예,
이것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이십이 년 일월, 십이월에 아까 봤던 박모 씨가 경매 신청을 했고, 또 약 한 달 뒤 새마을금고가 또 임의경매를 신청을 했어. 이천십칠 년 삼월에 새마을금고가 근저당을 했었어. 그리고 지금은 뭐야? 빨간 줄가 있죠. 무슨 소리야? 말소됐다는 소리잖아요.
음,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밑에 하나를 더 보면 돼요. 십칠 번 근저당이 이전이 됐대. 어디로? 엠씨아이 대부 회사로. 엠씨아이 대부 주식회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대부업체는 주식회사가 붙었으니까 법인이겠죠.
음, 이미 법인이죠.
음.
법인만, 우리 엔피엘 수업은 안 했지 아직?
예.
응. 법인만 할 수 있는, 법인 대부업체만 할 수 있는 능력 중에 하나가 근저당을 사고 파는 거예요.
예. 예.
이 새마을금고는 원래 이천십칠 년에 소유주에게 대출을 해줬어요.
음.
그러고 나서 경매를 넣었어. 그죠? 아까 경매 신청했잖아.
예.
그러고 나서 이 엠씨아이 대부 회사로 근저당을 판매했어요.
음. 음.
확정 채권 양도라고 나와 있죠.
음.
어, 채권을 양도했다라는 뜻이야.
음.
그러면 아까 사건지로 다시 돌아가 볼게. 새마을금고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게 이제 이 납득이 되시나요?
예.
네. 원래는 여기가 뭐였다는 소리야? 원래는 여기가 엠씨아이 대부회사가 아니라 새마을금고 거였다는 소리예요. 이제부터 재밌는 일이 발생을 해요. 새마을금고는 경매를 왜 넣었을까? 소유주가 돈을 안 갚으니까 신청했을 거잖아.
예.
그죠?
예.
그러면 지금 정상적인 채권이 아니에요.
음.
이자가 따박따박 들어오지 않는 채권이란 말이야.
예.
그런데 이 엠씨아이 대부회사는 그 이자도 따박따박 들어오지 않는 채권을 왜 샀을까? 이게 원금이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 회사가 얼마를 주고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권한이 이제 얘네한테 넘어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좀 쉽게 예를 들어볼까? 제가 새마을금고라고 가정해볼게요. 그리고 대부회사야. 제가 홍길동이라는 사람한테 오억 대출을 해줬어요.
음.
이 사람은 원래 한 달에 백만 원씩 나한테 이자를 갚아야 되는 사람이야.
예.
근데 안 갚고 있어.
음.
그래서 삼 개월, 사 개월 기다렸다가 안 갚아서 경매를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엠씨아이 대부회사가 저한테 딜이 왔어요.
음.
그 홍길동한테 대출해준 근저당 있잖아. 나한테 팔아. 예를 들면 뭐 오억에 팔아.
음.
음. 그러면 새마을금고인 저의 입장에서는 제가 지금 경매를 놓고 꾸준하게 그냥 일 년 동안 기다려요.
음.
경매가 평균 일 년 걸리니까.
음.
그러고 나서 만약에 이 사건이 음, 한 칠억 정도의 낙찰이 됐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나는 최선순위잖아요.
예.
그죠? 우선 배당을 받아가는 몇몇 가지를 제외하고서라도 내가 최우선적으로 배당을 받는 근저당권자란 말이야.
예. 예.
그러면 못해도 육억 이상은 내가 배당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음.
그치? 근데 내가 왜 대부회사한테 이걸 오억 정도에 팔까? 일억을 손해봐가면서. 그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인 은행이라고 하는 것들, 일 금융권을 포함해서 흔히 말하는 이제 이 금융권까지 단위농협, 신협, 축협, 뭐 새마을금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일반 대부업체와는 다르게 이자가 따박따박 들어오지 않는, 즉 부실채권이라는 것이 좋지 않아요.
음. 예. 예. 음. 음.
음, 은행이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이자가 제 날짜에 들어와야지만 은행의 건실도가 어, 높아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내가 일 년 기다리면 원금과 밀린 이자까지 다 받아낼 수 있다라는 것을 알지만, 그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이거를 조금 깎아서 누군가한테 판매를 하더라도 빨리 이 부실 채권을 없애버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거래가 성립을 하는 거예요. 자, 오케이. 그러면 새마을금고는 그러니까 알았다고 쳐. 얘네 입장은 정리가 됐어요.
음.
자, 그럼 얘네, 얘네는 그걸 사갖고 와서 대체 뭘 하려고 샀을까? 최우선 배당권자가 됐잖아요. 제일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어. 이게 오억, 이게 오억 칠천오백이 원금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원금은 아니에요.
음.
가정을 해보고 이 금액을 만약에 한 오억 정도에 구매를 해왔어요. 그러고 나서 경매를 쭉 진행을 시켜. 아까 예시 드렸던 대로 이 경매가 예를 들어서 칠억 정도에 낙찰이 됐어요.
음.
자, 그렇다면 제일 먼저 배당을 받죠. 얼마? 오억 플러스 연체이자까지. 그래서 사온 거예요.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조금 어렵지만 잘 들으셔야 돼요. 이제 이, 이 사람은 잊어버리자고. 이 사람은 그냥 수익권자니까 잊어버리고 얘와 얘 관계만 보자고요.
음. 예.
자, 최초의 근저당을 설정했던 게 지금 칠억 사천육백이십만 원인데 이거 등기부등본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정확한 금액이 맞는지. 어, 맞네. 칠억 사천육백이십만 원. 언제? 이천십칠 년도에.
음.
아마 이천십칠 년도면 새마을금고가 아마 백삼십 퍼센트 혹은 백오십 퍼센트 설정을 했을, 백삼십 퍼센트 설정을 했을 거야.
음.
그리고 원금 얼마인지 계산해 보자고요. 칠억 사천육백이십만 원에 나누기 일 점 삼. 자, 숫자 딱 떨어지죠.
예.
어. 오억 칠천사백만 원. 무슨 말이야? 지금 채권 최고액 칠억 사천육백이십만 원이 적혀 있는 건 원금이 얼마라고?
오억 칠천사백.
오억 칠천사백만 원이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면 아마 금리가 음, 낮을 때일 거야.
예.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저도 이제 숫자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편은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아마 이 당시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아마 높아봐야 한 사 퍼센트 정도 됐을 거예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그리고 상가대출은 이보다 조금 더 높았을 것이고, 이건 지금 상가잖아.
음. 음.
그러면 정상금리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가정해보자고요.
예.
문제는 연체금리야.
음.
왜? 이 소유주는 지금 연체 중이죠. 그래서 만약에 정상금리가 오 퍼센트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 당시에 연체금리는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건대 아마 한 세 배 수준은 됐을 거예요.
음.
아마 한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됐을 거야.
어,
자, 그럼 우리가 단순하게 한번 계산해 볼까? 어, 언제부터 이 사람이 연체를 했을런지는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소유주가. 그러면 경매가 들어갔던 이십삼 년 일월 달에 들어갔었잖아요, 이 사건이.
예.
그럼 이십삼 년 일월부터 지금이 구월이니까 한 구 개월치 정도의 연체이자를 가늠을 해보자면 원금 오억 칠천사백 곱하기 십사 퍼센트 정도만 잡아도 일 년에 팔천만 원의 연체이자가 발생해요.
음, 음,
단순 계산만 해도. 이 소유주가 언제부터 이제 체납을 했느냐를 따져보면 전부 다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요걸 보면 돼요. 이천십삼 년 일월. 자, 그러면 정상적인 금융권은 일반적으로 언제 경매를 접수를 하느냐, 그냥 정확한 건 아니지만 대략 삼 개월 정도 지나면 경매 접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면 이십삼 년 일월보다 삼 개월 전, 약 이십이 년 십일월 정도, 어, 혹은 시월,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부터 연체가 발생됐다.
십일월. 음.
그러면 십, 시월부터 가정해보자고요. 얼마야? 십이 개월이네. 그럼 일 년 연체됐다라는 거야.
오,
자, 그러면 다시 계산해볼까? 오억 칠천사백에 십사 퍼센트만 가-, 잡아도 지금 현재 일 년치 이자가 약 팔천만 원 정도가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어,
이건 단순 계산했을 때야. 원래 이자는 복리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늘어날 거예요.
예, 맞아요.
음.
예,
자, 그러면 요 기억, 요거 잘 기억하세요. 원금 오억 칠천사백, 현재까지 연체된 금액 팔천만 원.
예,
이 두 개 합치면 얼마지? 육억 오천 정도 되죠.
예.
그죠? 자, 그러면
공이면 더 많겠네.
육억 오천 정도 되는데 이 사건이 지금 최저가가 육억 칠천이에요. 육억 칠천에 낙찰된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음,
최저가에. 그러면 뭐 경매 신청 비용, 뭐 각종 뭐 이제 조세 채권들, 이제 우선 배당되는 것들 다 제외하고 선순위인 새마을금고가 받아갈 수 있는 금액이 얼마다?
사보다 예, 이거 어째.
육억 오천이었잖아요. 육억 오천, 육 점 오 다 배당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 금액을.
음,
자, 만약에 엠씨아이 대부회사가 이 근저당을 오억 원에 사갖고 왔어.
음, 예.
그리고 일 년 기다렸더니 얼마 벌어요? 일억 오천 버는 거지.
아, 일억 오천. 예.
오억에 사갖고 와서 일 년 그냥 기다렸더니 일억 오천 버는 거야. 이게 세금절로보다 엔 피 엘이다.
지금까지 배웠던 것 중에 최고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죠?
예,
그래서 제가 우리 기초반 때부터 누차 강조했던 게 있어요.
음,
사실 경매의 권리 분석은 자꾸 연습하면 돼.
음, 예,
자꾸 보고 사건지만 많이 보면 돼. 모르면 어떻게? 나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예, 맞아요.
그죠? 더 중요한 건 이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나와 있는 살아있는 권리들, 그리고 현재는 말소가 됐지만 예전에 있었던 이력들, 그리고 이 금액들, 금액들을 가지고 내가 꼭 낙찰을 받아서만 수익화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낙찰을 받지 않고도 수익화할 수 있다는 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음,
음.
이 회사는 제가 조심스레 예상해 보건대 둘 중 하나의 선택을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아까 우리가 어린 계산이긴 하지만 최대 육억 오천까지의 배당 금액을 받고 끝낼 수도 있어요.
음, 음,
두 번째로는 육억 오천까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살려서 낙찰을 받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아직 지금 조사한 상황은 보고 있진 않지만 우리에게 지금 최저가가 육억 칠천이잖아요.
예,
우리가 만약에 육억 칠천이라는 금액이 적정가라고 산정을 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육억 칠천을 써.
음,
근데 엉뚱한 사람이 한 칠억 정도로 입찰을 들어오는 거야.
음.
아니면 뭐 팔억, 아니면 구억 이런 식으로 너무나 현저하게 높은 금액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
예,
이 상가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금액을 써도 어차피 그 돈이 다시 나한테 오기 때문이에요.
예, 어,
내가 배당권자니까.
어,
음. 그래서 근저당을 서로 사고 파는 거예요.
음,
감정가 구억 오천팔백에서 시작한 경매가 일 차에선 유찰이 됐어요.
예, 예,
그죠? 그리고 이 차에 변경이 됐어. 변경이 뭐냐? 채권자가 경매 좀 연기해 주세요 라고 신청한 거예요. 채무자가 아니에요. 채무자는 이런 변경 신청을 할 자격이 안 돼요. 채권자만 할 수 있어요. 채권자가 변경 신청을 했어. 그래서 법원에서 약 두 달 정도 미뤄줬어요. 두 달은 좀 안 되죠. 칠월 이십일에서 구월 육일로 됐으니까. 따져보면 음, 한 오십 일? 뭐 한 오십 일 정도 되겠네. 그죠? 그러고 나서 구월 육일 날 또 진행이 돼야 되는데 또 변경 신청이 됐어요. 그래서 현재도 변경 상태예요. 이거는 왜 이럴까요? 채권자가 돈 안 갚아서 지금 경매 넣었잖아요. 근데 왜 경매 날짜를 미뤄주고 있을까요? 이 근저당이 일로 양도됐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둬야 돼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
이천십칠 년 당시에 금리를 조심스럽게 예상해보자면 약 사 퍼센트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연체금리는 약 세 배 정도 잡으면 십이에서 한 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연체금리가 설정됐을 거예요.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아요.
예,
지금은 정상금리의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밖에 안 돼요. 연체금리는.
예,
근데 이천십칠 년도에는 법 개정이 되기 전이라서 이 정도 될 거예요.
뭐,
엠씨아이 대구 회사는 아까 원금이 얼마였지 우리? 오억 칠천사백.
음,
그러면 이 오억 칠천사백짜리 근저당을 얘는 사갖고 왔어.
예,
자, 그리고 일 년치 이자를 계산해보면 약 팔천만 원 정도 된다고 했었죠. 아까 우리가.
예, 예,
연체 이자를 계산해보면.
오억 칠천, 오억 칠천이백이었나요? 제가 오억 칠천사백, 제가 숫자를 잘 기억을 못해요.
오억, 오억 칠천사백이. 예.
오억 칠천사백에다가 팔천만 원 더해봤자 얼마지?
예.
육억 오천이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새마을금고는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 있죠?
아까 한 칠억 사천.
그렇지. 이게 채권 최고액이잖아.
음,
어. 새마을금고는 칠억 사천육백이십만 원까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근저당권자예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원금 플러스 연체이자를 합쳤더니 얼마라고? 육억 오천이야.
와, 그러면 손해.
맞죠? 아, 손해라는 표현보다는 아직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약 구천만 원 정도를. 그러면 내 현재 수익인 육억 오천을 칠억 사천까지 끌어올리려면 나는 뭘 해야 될까?
예, 예.
연체이자가 더 쌓여야 되겠죠.
어,
그럼 연체이자가 더 쌓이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연기시켜야지.
그렇지.
음, 예, 나도, 예.
이해되시나요? 엠씨아이 대구에서는 현재 받을 수 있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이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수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이 찰 때까지 뭘 한다? 시간을 끌어야 된다. 그래야 연체이자가 쌓여가니까. 이해되세요? 그래서 자꾸 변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최대한 쉽고 빠르게 제대로 짚어보는 경매. 재보경.